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 보험 다 가입하셨죠? 자동차 보험은 기본적으로 어느 자동차든지 반드시 가입해야 되는 책임보험이 있죠. 강제보험입니다. 그리고 책임보험으로는 부족하니까 종합보험을 가입하죠. 대부분은 종합보험인데 그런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책임보험밖에 안 들어있는 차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나는 운전을 조심해서 하니까 괜찮어. 나 사고 안 내. 꼭 그런 차들이 사고 냅니다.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아무리 많이 다치더라도 우리 보험사가 백 퍼센트 다 손해배상을 해주죠. 민사 문제는. 또 남의 차가 비싼 차를 망가뜨렸을 때 그것도 대물배상, 요새는 오억 또는 십억까지 해주는 게 있어요. 일 년에 한 사, 오만 원만 더 내면은 십억까지 다 해줍니다. 그런 보험에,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혹시라도 내가 혹시라도 사고 내면은 민사적인 문제는 다 해결해 줍니다. 종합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으면은 나중에 내 집을 팔아야 되고요. 또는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전세보증물 다 손해배상 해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종합보험 가입은 반드시 필요하죠. 종합보험과 별도로 운전자 보험 가입돼 있습니까? 운전자 보험 한 달에 만 원 정도 내죠. 그걸 가입하면 혹시라도 내가 사고 났을 때 형사 문제를 도와줍니다. 종합보험은 민사상 손해배상을 보험사가 책임지는 거고요. 운전자 보험은 내가 사고 냈을 때 혹시 피해자가 사망하면 피해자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형사합의금 지원금이 나옵니다. 운전자 보험 없으면은 내가 어디서 돈을 빌려서 또는 내 적금을 깨서 형사합의를 해야 되죠. 그 누구라도 사고를 낼 위험성은 항상 있는 겁니다. 따라서 만일에 내가 사고 냈을 때 형사 문제에 있어서 도움을 받으려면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면은 변호사 선임비 오백만 원까지 지원해 주죠. 한 달에 한 만 원 정도 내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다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내 차에 종합보험 가입돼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운전자 보험에 가입돼 있는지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